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clears throat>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 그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려 소집하신 군대가 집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소집한 무리들이 산으로 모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리의 소리가 산에서 난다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집한 군인들이 산에서 떠들썩 떠들썩하게 모여 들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은 바벨론을 무너뜨릴 군대입니다. 여기서 산은 티그리스강 서편에 위치한 자그로스 산맥을 말한다고 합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와 바사는, 아, 바사는 산악이 많아서 산악전쟁에 능한 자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대와 바사의 군인들이 그 산에 모여드는데 이제 집결해서 바벨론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그렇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산악이 많아 산악전쟁에 능한 자들을 불러서 바벨론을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열국에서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웅성웅성 떠드는 모습은 여호와께서 소집한 군대의 수가 무수히 많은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무수함은 교만한 바벨론이 반드시 멸망할 것을 나타냅니다. 여호와께서 적합한 군인들을 모아서 바벨론을 멸망시킨다, 반드시 멸망시킨다는 것을 무수한 군인들이 그 산악의, 산악전쟁에 능한 무수한 군인들이 그 바벨론의 산에 지금 집결해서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기에 딱 맞은 군인들을 모을 것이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모인 군대를 검열하실 것입니다. 사 절 후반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검열하신다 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지휘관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지휘관으로 앞장서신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군대를 휘하에 두고 거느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 또 하늘의 수많은 군, 천군을 지휘하시는 여호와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위하여 모인 군대를 검열하실 것입니다. 검열한다는 말은 숫자를 파악하고 기강을 확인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전쟁을 수행하시려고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벨론이 멸망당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바벨론의 심판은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직접 챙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심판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군대를 원근 각나라에서 소집하셨다 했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 군대는 여호와의 진노를 담은 군대였습니다. 여호와, 여호와와 그의 진노를 담은 병기라고 했습니다. 바벨론 심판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을 먼 나라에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절대성을 의미합니다. 멀다고 거절하지 못하고 소집된 것입니다. 먼 데 있는 나라도 데리고 오고 또 심지어 하늘 끝에서도 부르셨다 했습니다. 하늘 끝은 하늘과 땅이 맞닿는 곳입니다. 아주 먼 곳을, 먼 곳에 있는 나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 나라에서도 부르셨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멸망시키기 위해서 세계 각지에서 나라의 군대들을 다 동원하실 거다. 그래서 바벨론이 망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심판을 위해서 최고의 동형, 동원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들이 먼 지방에서 자발적으로 속속들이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여호와의 심판 계획을 위해 땅끝에 있는 나라도 기쁘게 동참할 것입니다. 그만큼 바벨론의 멸망, 심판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세계적인 사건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멸망이 어디서 시작했습니까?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몽둥이로 사용되면서 그, 그, 그들이 교만했습니다. 하나님도 무시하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그들이 또 멸망을 당하는 교만 때문에, 교만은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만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강대국 바벨론도 심판하시려고 작정하십니다. 그 차근차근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시고 계획하신 것은 하나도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겸손해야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또 우리는 긴장하고 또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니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항상 존중감을 가지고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을 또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